자, 평균값 정리는 나름 좀 중요해요. 근데 요즘은 좀 덜 중요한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창 수능 문제 나오면 이 문제 진짜 많이 나왔었거든. 근데 요즘엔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어, 어, 일단은 그 책 한번 쭉 보시면 정리가 두 개가 있거든. 첫 번째가 롤의 정리, 두 번째가 평균값 정리죠. 자, 원래 순서는 이게 맞아. 그러니까 롤의 정리를 가지고 평균값 정리를 증명해요. 그리고 로, 롤의 정리는 앞에서 최대 최소 정리했던 거 기억할까? 그걸 가지고 롤의 정리를 증명하고 롤의 정리 가지고 평균값 정리를 증명하는데 나는 증명하지 않을 거야. 알겠지? 증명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평균값 정리 먼저 할 거예요. 자, 평균값 정리 먼저 보세요. 평균값 정리 먼저 보세요. 자, 얘 먼저 보자. 그냥 책에다 써. 책에다 쓰고 끝내. 어, 중요하지 않아요. 자, 평균값 정리 먼저 볼게요. 그러니까 두 번째 거 먼저 볼 거야. 자, 얘기가 뭐냐면은 얘도 마찬가지야. 조건이 걸려 있는데 연속하고요. 미분도 가능해야 돼요. 그러니까 뾰족한 그래프가 아니어야 돼. 어, 이런 그래프가 있어. 그려봐봐. 자, 제가 이 점 좌표를 A, 에프에이라고 쓸게요. 제가 이 점 좌표를 B, 에프비라고 쓸게요. 괜찮나요? 자, 그럼 너희가 A랑 B를 이으면 두 점을 지나가는 기울기가 생길 거거든? 원래는 얘는 평균 변화율이지? 어, 두 점을 지나가는 기울기가 존재할 거야. 근데, 근데 이 그래프가 연속하고 미분 가능하다면 이 기울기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반드시 얘랑 얘 사이에 있을 거야 라는 거야. 그게 평균값 정리야. 되겠나요? 다시 평균값 정리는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야. 얘도 마찬가지야. 몇 개인지는 몰라. 하나는 보장할 거야. 근데 여기선 몇 개 있는 거야? 여기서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가 있는 거지. 자, 그래서 한글로 쓸게요. 평균값 정리는 일단 조건부터 한번 써볼까? 조건. 자, 조건은 A랑 B 사이에서 연속해야 돼요. 닫힌 구간이야. 여기서 연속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빵꾸가 뚫려 있으면 안 돼. 그 다음에 A랑 B 사이에서 미가야. 괜찮나요? 다시 닫힌 구간 A랑 B 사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랑 B 사이에서 미분 가능이야. 그러면 그러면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한다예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다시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이거예요. 되겠니? 양 끝을 이은 기울기가 정확하게는 양 끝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그 사이에 존재합니다. 이게 평균값 정리예요. 될까? 그림을 보면 당연한 것 같지? 어, 뾰족하지만 않으면 당연해요. 되겠어요? 자, 그럼 봐봐. 여기서 특이 케이스가 있어요. 자, 여기서 특이 케이스. 그게 롤의 정리야. 자, 얘는 조건이 하나 더 붙는데 무슨 조건이냐면 여기는 A하고 B의 높이가 다르거든. 물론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는 거야. 평균값 할 때는. 근데 롤은요, 딱 높이가 똑같아요. A랑 B의 높이가 똑같은 거야. A, 에프에이랑 요 높이가 똑같아요. 여기가 B, 에프비예요. 괜찮아? 야, 그럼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도 똑같거든? 두 점을 이은 기울기가 얼마가 돼? 두 점을 이은 기울기가 얼마가 돼? 빵이 되지. 그러다 보니까 얘랑 얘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순간이 존재하겠어요? 영이 되는 순간이 존재합니다예요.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기울기가 존재합니다인데 얘 기울기가 빵이 될 거니까 빵이 되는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이게 롤의 정리야. 되겠어요? 그래서 롤의 정리가 평균 정리의 특이 케이스고요. 얘를 외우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근데 특이하게 높이가 똑같아지면은 두 점을 이은 기울기가 빵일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도 빵이 되는 순간이 존재합니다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몇 개인지는 몰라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몇 개 존재합니다. 이런 말 나올 거예요. 괜찮아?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만 좀 알고 갈게. 자, 평균 정리에다가 쓰세요. 어, 그냥 평균 정리에다 다 쓰자. 나 요거 지워도 될까? 요거? 요거만 지울게. 요거만 지울게. 자, 이차 함수 들어볼게요. 자, 짠. 이차 함수. 짠. 그어보세요. 자, 이 점이 A, 이 점이 B. 자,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할 거예요. 이 C의 위치를 한번 파악해 보시죠. 시작.
다시 A랑 B랑, 아, A랑 B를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할 거고 그 점을 내가 C라고 할 때 이 C가 A랑 B랑 무슨 연관이 있는지 한번 너희가 구해보시죠. 사실 얼마 전에 했었죠. 구하셨나요? 이거 뭐였죠? A랑 B의 중점이었었죠. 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 정도는. 그래서 이 C는 A랑 B의 중점입니다. 자, 그때 당시에 내가 어떻게 증명을 해드렸냐면 봐봐. 에프엑스가 있어. 이 차식이야. 뭔지를 잘 모르겠으니까 아, 에이비 썼으니까 뭐라고 쓸까요? 뭐 피엑스제곱 더하기 큐엑스 더하기 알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요 직선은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쓰고요. 얘랑 얘는 평행하잖아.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그럼 이 노란색 직선을 제가 y는 엠엑스 플러스 뭐라고 쓸까요? r 썼고 엠엔엘 이렇게 쓸까요? l 이렇게 쓸게요. 그럼 또다시 우리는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보는 거야. 오늘 하는 얘기랑 똑같아. 그래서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보시면 자, 얘랑 얘랑 같다고 두시면 에프엑스하고 엠엑스 플러스 n의 교점은 x가 a랑 b인 거지. 말 되겠어? 그럼 너희가 얘를 옆으로 넘어가시면 요 식은 피엑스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q 빼기 m x 플러스 몰라 뭔가 써질 거야. 어쨌든 간에 이 방정식의 해가 a랑 b야. 괜찮아? 그럼 우리 또다시 근과 계수 관계 쓸 거고 여기서 a 더하기 b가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p분의 q 빼기 m이야. 괜찮니? 자, 두 번째 에프엑스하고 노란색 직선 갈 건데 에프엑스하고 노란색 직선 엠엑스 플러스 l하고 교점을 찾을 거야. 자, 그럼 이 방정식의 해는 x가 c가 될 거고 이게 무슨 근이어야 돼? 지금 여기서? 중근이어야 되겠지. 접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중근이야. 근데 얘 옆으로 넘어가 봐. 옆으로 넘어가시면 또다시 피엑스의 제곱 더하기 q 빼기 엠엑스가 뜰 거고 뒤에는 몰라가 될 거야. 이렇게 되겠지. 그럼 또다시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c 더하기 c인데 그게 마이너스 p분의 q 빼기 m이 뜨는 거지. 괜찮아? 그럼 요놈하고 요놈이 똑같은 거니까 c는 a 더하기 b의 중점일 수밖에 없어.
되나요? 자, 근데 이제는 좀 별로예요. 왜냐면 내가 뺀 함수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별로야. 뭔 얘기냐? 자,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같이 보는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우리는 뺀 함수로 볼 거예요. 그럼 내가 잠깐 이 흰색 그래프를 지엑스라고 쓴다면 우리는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만나는 순간이 누구랑 누구인 거고? A랑 B인 거고, 얘를 옆으로 넘겨주시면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랑 만나는 점이 X값 A랑 B인 거지. 말 돼? 그럼 너희가 F 빼기 G라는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그러니까 얘 빼기 얘라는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될 거고 X축과 만나는 점이 누구인 거야? 얘가 A고 얘가 B인 거야. 말 될까? 자, 그럼 또 생각해보세요. A랑 B랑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그 점을 C라고 잡, 잡읍시다. 그럼 여기서 A랑 B랑, 아, A랑 B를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얘인 거니까 얘랑 같아지는 기울기는 여기서 생길 거고 이 점이 여기서 C인 거야. C가 뭐일 수밖에 없, 없겠어요? A랑 B의 중점일 수밖에 없겠어요. 눈에 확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뺀함수를 보셔야 돼요. 다시, 우리가 이렇게 삐딱한 그래프는 앞으로 안 볼 거야. 왜냐면 보기가 힘들어. 우린 앞으로 다 뺀함수에서 볼 거고 A랑 B랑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해요. 그 점을 내가 C라고 잡았을 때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너희가 빼기 함수로 본다면 A랑 B의 중점이 C가 된다는 걸 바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괜찮나요? 어, 그래서 이차 함수에서는 평균값 정리는 무조건 중점이에요. 알겠죠? 어, 물어볼 거니까 너희가 좀 이 정도 외워놓자. 자, 두 번째 삼 차 함수 갈게요. 자, 삼 차 함수 갈 건데, 자, 얘는 되게 특이한 경우만 존재해. 특이한 경우만. 자, 접할 때만 가능해요. 접할 때만. 접할 때만 가능해. 내가 이 점을 알파라고 쓰고 이 점을 베타라고 한번 써볼게. 그럼 또 봐봐. 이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에 존재하지. 괜찮아? 그럼 너희는 이 점이 어떻게 되는지 너희가 한번 구해봐봐. 자, 식 세워드릴게요. 식은 최고차항 계수는 A라고 잡자. 그럼 에프엑스는 알파가 한 근이고 베타가 중근인 거니까 너희가 A라고 쓰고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의 제곱이 되는 거지.
말 되겠어? 야, 그럼 또 생각해봐봐. 이거 기울기 지금 얼마야? 영이지. 내가 이 점 좌표 잠깐 감마라고 쓴다면 미분해서 감마 대입한 게 얼마가 떠야 되는 거야? 영이 떠야 되겠지. 그럼 연관된 식이 나올 거야. 너희가 한번 구해봐봐. 자, 한번 가볼게요. 다시 접하는 상황에서 평균값 정리를 쓰려고 하는 거고, 알파랑 베타를 이은 기울기가 빵이니까 우리는 저 감마라는 점이 미분한 그래프가 빵이 되는 순간이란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너희가 얘를 미분 한번 쳐보시면은 에프프라임 엑스는 자, a는 그대로 두시고 앞에 거 미분하면은 사라지고 x 빼기 베타의 제곱이 뜰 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은 이에 x 빼기 베타가 뜰 거야. 말 돼? 그럼 x 빼기 베타, x 빼기 베타 같이 있으니까 좀 묶어보면 얘는 a에 x 빼기 베타가 생길 것이고, 남는 게 앞에 남아있는 거 x 빼기 베타, 뒤에 남아있는 거 요거 이까지 있어야 되거든? 이에 x 빼기 알파가 있는 거야. 그럼 전개해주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되는 거고, 우리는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을 찾는 거지. 괜찮아요? 자, 그렇게 된다면 f prime 값이 영 되는 순간이 베타거나 얘여야 되는데, 얘가 영 되는 순간을 다시 한 번 더 잘 보면은 삼 엑스가 이 알파 더하기 베타지. 그럼 x값이 얼마야? x값이 삼분의 이 알파 더하기 베타야. 말 돼요? 아, 그리고 평균값 정리는 무조건 이 C값은 얘랑 얘 사이예요. 베타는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건 얘기하는 게 아니야. 알겠지? 어, 그래서 요 점좌표가 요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얘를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뭐라고 읽을래? 이거 배웠던 건데 고일 때 배웠던 내용으로 생각해봐봐. 조금 쉽게 써볼까? 뭐야 이거? 내분인 거 알겠어? 몇 대면 내분점이야? 이 대 일 내분점이야. 무조건. 자, 그래서 뭔 얘기냐면 이걸 발딱 떨궈주면은 얘랑 얘는 이 대 일 점이에요. 괜찮아? 자, 그러면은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쪽도 마찬가지거든. 만약에 내가 노란색 선을 이렇게 짠 하고 그렸을 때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어진 기울기가 빵이니까 얘랑 같아지는 기울기가 존재할 거고, 그 기울기는 여기서 존재하는 거지. 괜찮니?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너희가 발을 짠 하고 떨궈주면은 이 대 일이 돼. 이쪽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이 대 일이 될 거야.
그럼 뭔가 이 대 일, 이 대 일 부르는 것보다는 나는 일 대 일 대 일 부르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얘랑 얘 사이가 지금 이에 해당되는 거잖아. 그럼 얘랑 얘의 가운데를 딱 잘라버릴 거야. 잘라버리면 일 대 일 대 일이 될 거고 여기도 일 대 일 대 일이 될 거야. 그리고 아직 내가 얘기하진 않았지만 이 가운데 이 점 있지? 이 점을 기준으로 잘 봐봐. 내가 어, 잠깐만. 내가 좀 구분 좀 지을게요. 이렇게 구분 짓고 이렇게 구분 지어 보시면 여기 오른쪽 거 봐봐. 오른쪽 거를 이 점의 기준으로 돌려버리면 요거 뜨는 거 보여? 상상되니? 얘는 점대칭 함수예요. 삼차 함수는 무조건. 다시 삼차 함수는 가장 대표적인 점대칭 함수예요. 이차 함수 배운 이유가 뭐였지? 선대칭성 배우려고. 되겠니? 다시 이차 함수는 가장 대표적인 선대칭 함수야. 삼차 함수는 가장 대표적인 점대칭 함수야. 그럼 이 점도 이름이 있어. 이 점은 우리가 앞으로 변곡점이라고 부를 거예요. 알아만 두세요. 알아만. 나중에 볼 일이 있을 거야. 알겠지? 그냥 알아만 더 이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차 함수는 너희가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거든요. 이차 함수는 배웠던 거니까. 이차 함수는 평균값 정리 만족시키려면은 얘랑 얘의 중점인 거야. 그 다음에 삼차 함수는 아직 몰라도 괜찮아요. 접할 땐 이 대 일이에요. 알겠지? 자, 그럼 또 잠깐 봐봐. 삼차 함수가 있고, 그냥 생각만 해봐봐. 삼차 함수가 있고 삐딱한 접선이 존재해. 이 두 접선의 기, 아, 이 점의 기울기랑 같아지는 요 점이 또다시 존재할 거야. 얘도 몇 대 몇 내분점이겠어요? 이 대 일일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삐딱한 거 다 어떻게 볼 거라고요? 뺀함수로 볼 거라고요. 아까 전에 삐딱한 거 뺀함수로 보면 바로 이 대 일인 게, 아니 일 대 일인 게 보인다고 했었지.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 대 일이 될 건데 나중에 얘기할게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연습 문제 네 개 하고 끝낼 건데 연습 문제 일 번 보세요. 일 번 봐봐. 자, 연습 문제 일 번 보시면은 롤의 정리라고 나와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평균값 정리가 뭐라고요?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라고. 롤의 정리는 되게 특이한 경우라고. 높이가 뭐 한 거야? 같은 거야. 그래서 프라임 값이 얼마여야 돼? 영 되는 순간 찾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값을 찾아라 이 얘기는 미분에서 영 되는 값 찾아주세요라는 얘기인 거야. 미분 빨리 해봐봐. 나 칠판 좀 지울게. 자, 얘 미분 한번 해보시면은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 건데 우리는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을 찾으려고 하는 거고 인수분해 안 되거든? 그럼 그냥 근의 공식 쓰면 돼요. 알겠지? 어, 써주시면은 x값, 자, a분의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 빼기 구가 되는 건데 따라서 삼분의 사 풀마 루트 칠이 되는 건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었냐면은 평균값 정리는 양끝값 사이에 들어와 있어야 돼. 지금 양끝값이 누구랑 누구야? 영하고 삼이지. 그럼 여기서 더하기가 돼버리면은 얘가 얼마가 되지? 어쨌든 커질 것 같아요. 안 커지나? 아, 둘 다 들어오겠다. 들어오겠네요. 어, 들어올 거고 빼기도 들어오겠죠. 어, 둘 다 써주면 돼요. 어, 둘 다, 둘 다 써주십시오. 음, 쓰시면 됩니다. 합거라고 했으니까 둘 다 더해주시면 답 삼분의 팔 나오겠네요. 근데 가끔씩 이게 벗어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제거시켜주면 돼요. 알겠지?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번 봐봐. 요거 의미 한번 읽어봐봐. 지금 뭔가 식 하나 있잖아. 뭔 얘기야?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지. 평균값 정리 얘기하는 거야. 몇 개 있어? A랑 B 사이에만 찾는 거야. A랑 B 사이에서는 두 개 존재하는 거 보여? 지금 자, 이 번 문제가 이렇게 존재하잖아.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 어딘가에 A가 있고 여기 어딘가에 B가 있으니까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딴 데는 못 보고 무조건 얘랑 얘 사이만 보는 거야. 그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끝. 그냥 그림으로 찾으면 돼. 괜찮아요? 자, 삼 번 갈게요. 삼 번은 별표 좀 칠까? 요 문제가 가끔씩 나와요. 요 문제가. 자, 문제 읽어보시면은 에프 프라임 x가 일이에요. 항상 그렇대. 에프 프라임 x가 항상 일이다. 근데 너희한테 뭐라고 줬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가 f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가 f x 빼기 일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이 값을 너희한테 구해달래. 근데 봐봐. 우리가 에프엑스를 알아 몰라? 몰라. 내가 아는 건 뭐밖에 없어? 에프프라임밖에 없어. 그럼 내가 에프프라임을 써가지고 얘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내가 그런 얘기 했었거든? 우리 앞에서 기울기 함수 잘 봐야 된다고 했었는데 이거 기억할까? 요거 해석이 얘에서 얘 뺀 거라고 읽을 수도 있지만 사실 밑에 뭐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 점하고 이 점 사이의 기울기다라고 읽을 수도 있는 거지. 괜찮아요? 자, 프라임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너희한테 무조건 기울기 쓰란 얘기야. 그럼 얘가 달리 보여야 돼요. 밑에 얼마가 있었으면 좋겠어? 이가 있었으면 좋겠지. 그러니까 너희는 밑에다가 이라고 써주는 거야. 이 써주시고요. 없는 거 썼으니까 앞에다가 이라고 써주면 돼요.
말 될까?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이 안에 있는 분수식 해석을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요 놈은 요 놈은 x 빼기 일, f의 x 빼기 일하고 x 플러스 일, f의 x 플러스 일 사이에 기울기다라고 있는 거야. 말 돼? 근데 분명히 이 기울기랑 같아지는 뭐가 존재할 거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같아지는 f prime c 값이 반드시 존재할 거야. 평균값 정리 때문에. 근데 f prime x는 무조건 일이래. 그럼 f prime c도 뭐 해야 되겠어? 얘도 무조건 일인 거야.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는 거야? 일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인 거고요. 무한대로 가래요. 그냥 이인 거예요. 이렇게 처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너희한테 페이크를 줄 거야. F끼리 뺀 걸 줄 거거든. 근데 사실은 밑에 살짝 어떤 걸 추가해주면 얘 기울기로 바뀌어. 그럼 얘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 prime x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라는 얘기인 거고, 너희가 여기다가 대입해서 문제 푸시면 답 나올 겁니다. 괜찮나요?